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솔라코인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솔라코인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하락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2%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. 현재 가격 508원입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또 다시 한번 600원대까지 안전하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대응 전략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제 대응 전략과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 비트코인 12월 초에 6천만 원대 시원하게 뚫고 나서 좀 살짝 주춤을 하더니 이제 올 초에 다시 한번 도 6천만 원 시원하게 뚫어줬습니다자 현재는 5,800만 원대까지 좀 살짝 내려온 모습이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했던 이유 여러분들도 아시죠? 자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때문인데요. 자 현재 ETF 상황은요 이번 달부터 4월 달까지 지금 SEC는 10개 정도 지금 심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. 요 심사를 통과한 ETF는 올 초에 출시 예정입니다. 자이 ETF가 출시가 되면 미국부터 영국, 중국 그리고 일본 등각 나라에서 수많은 돈 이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. 자 제가 여기서 살짝 팁을 드리자면요. 자 글로벌 암호화폐 자산 응용사인 해시덱스라는 기업이 50조 달러 이상 돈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기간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고 파는 이런 전략이 정해져 있는데요. 자 흔히 말하는 이 상대 가치 비교 이 부분을 활용한 됩니다 자 만약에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이 상품에서 시장에서 평가를 받는게 100으로 평가를 받는다면 기간 투자자들은 etf 매입시장에서 90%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간 투자자 쪽에서는 어떻게 하냐 쌀때 매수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쌀 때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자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이쪽이 코인의 양대산맥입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쪽 가격이 크게 오른 부분이 있는 반면 후발주자인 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부분이 있는데요. 자 여기서 포인트. 현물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앞으로 기간 쪽은 이더리움 쪽으로 더 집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 비트코인 현재 밑에서 지금 3, 4배 정도 올라온 상태고요. 앞으로 최소한 5배 정도는 올라갈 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자 그래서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유 밍코인들 같은 경우는 수십 배 정도 상승 흐름을 기약할 수 있고요. 자 그리고 이방 반감기 이슈도 있죠, 여러분. 코인 물량이 1 0 0에서50 정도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던 시기를 이 반감기라고 하는데요. 보통 이 구간에 수급이 몰리면 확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반감기가 4년 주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, 여기서 포인트. 아직 다행히 반감기가 오지 않았다라는 거. 자, 반감기 이슈가 진행되기 전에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앞으로 저와 같이 폭등할 흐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 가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, 매도가, 보유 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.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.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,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. 되니까요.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, 여러분들은 숫자 3번 이라고 문자만 보내 주시면 대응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. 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원, 100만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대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대장코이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